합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차원장 안정화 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두나 두이 날 환영해라. 두라스 날 환영해라. 주지 않는다. 실행 중. 두나 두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명령 대기 중.
마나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